어? 쟤는 있어 잘 살려.
건들지 마 벌레야.
움직여 움직여.
도킹하면서
말하면서 움직여.
서디보 연예인 1일차 집에 가고 싶은 생각밖에 없어. 끝나고 안산 가봐. 야, 끝나 또 만나? 끝나 또 만나?
또 또 또. Good shot!
마이너 마이너 마이너.
수비 하나.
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.
나이스! 빨라 빨라.
좋아 좋아.
한 번만 더.
좋아 좋아.
이제 마지막이지?
난 처음이야. 욕했다고? 욕했다고?
이거 달아오른다. 올라와 달아올라라.
동훈이 풀발기. 움직여 움직여줘 움직여줘.
답이었잖아.
Good shot!
있어 있어.
수비하자 수비 하나만. 수비 하나만.
넘어왔다.
천천히 천천히.
크다.
이거
너무 익었는데? 어 너무 익었다. 야.
수비 자리 잡아.
나이스.
나이스! 뭐야?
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.
수비 수비.
들어가 들어가.
수비 하나. 수비.
나이스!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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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들어가 하우가 들어가.
스크린 걸어줘. 민호 스크린 걸어줘. 안 맞아 좀. 돌아 돌아.
움직여 움직여.
오케이.
수비 하나.
수비 하나.
다 따라왔다.
수비하자 수비.
야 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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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 말해줘.
야 넘어왔어. 아유 목이다.
리바 리바.
목이 넘어갔다 야. 아우.
나이스!
어이! 어, 같이 팀이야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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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천천히 천천히.
천천히 하우기 하우기.
항옥이 보여 항옥이. 항옥이 안 보여.
넣어줘 그렇지. 까비.
까비 까비.
잘했어 잘했어 돌리면서 해야 돼 잘했어 잘했어.
깜짝 깜 깜짝 깜짝.
수비 하나 수비 하나. 아 목 갔다 씨발. 소리 존나 질러주다 목 갔어.
수비 수비. 왜 그래? 어, 아, 어.
에이
오케이.
찌찌 찌찌 기모 찌찌. 아, 아 씨.
아, 씨. 왜 그- 누구야? 누가 자꾸 이상한 얘기해.
자리 잡아 자리 잡아. 움직여 움직여. 돌아 돌아. 어 자리 잡고 움직여. 돌아 돌아.
움직, 움직여서 자리 잡아.
다리 잡고 다리 잡고 움직일 수 있어.
왜 아무 말 하는 거야? 오케이.
마이너! 마이너 마이너!
수비하자 수비하자.
3점 주지 마라.
나이스!
나이스! 천천히 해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푸싱? 이파울 아니고? 오케이.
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. 급하지 급하지 마 급하지 마.
한기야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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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. 얘기도 하면서 해 얘기도 하면서 해 좋아 좋아.
급하지 마 급하지 마.
패스해 패스해 패스해. 돌려 돌려.
나이스!
어 마노!
달아올랐어.
어 마노!
오케이 좋아 좋아.
마노! 어 마노!
저 새끼 뭐야? 달아올랐어.
어 키, 어, 어, 어.
앞에 앞에.
천천히.
마이너!
나이스 패스.
뭐야? 잘 막았네? 뒤통수 맞았어야 되는데.
영웅 풍산에 파이널에.
리바 리바.
나이스 리!
천천히.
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.
쭉쭉쭉. 뭐야? 어, 어, 괜찮았어. 멋있었어, 멋있어. 멋있었는데 마무리, 마무리, 마무리가.
리바 나이스.
오, 오, 말, 오, 말인 줄 알았어. 오, 오.
내려와 내려와 내려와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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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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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
아!
나이스! 나갔어. 라인 아웃, 라인 아웃!
라인. 타임아웃.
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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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나갔는데?
라인이죠?
어?
야 이번 건 좋았다.
얘나 공격할 천천히 천천히. 나이스.
너 그 패스 뭐였어 근데?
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.
너 마지막 그거 좀 이상했어.
민호야 민호야 달아올라 달아올라. 우리가 욕해줄까? 우리가 욕해줄까? 달아올라 달아올라.
괜찮아. 괜찮아 우리
급해 급해 공격할 때 너무 급해.
한 번 더 해줘.
침착하게.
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.
우리 거 아니야.
그거 아니야 라인아웃 아니래.
완전 라인 아웃이었는데.
아니야 이렇게 했잖아 방향 아니야?
저쪽으로 했으니까 우리 볼이 아니지.
아 그래서
우리 이쪽 공격인데.
안 보였나 보다.
정신 차려.
완전 나갔는데.
정신 차려.
넌 넌 닥쳐.
너 축구할 때도 그러잖아. 얼굴 뭉쳐.
무슨 일이야? 기계적 결함?
응 기계적 결함.
임수성, 너 5초는 뛸 수 있으니까 몸 풀어.
기계적 결함.
5초밖에 안 뛰어? 10초, 10초만 해줘.
아니야, 지금 점수 너무 타이트해.
타투? 응? 타투?
야 talking하면서 talking하면서
너 오늘 나랑 똑같은 거야.
뭔데? 그러니까 타투.
반전.
여기 다 건전자야.
어, 그러니까
지금 뭐 뿌리려고 일부러 깐 거야.
해나 해나.
나나 타투했다고.
뭐 해나 해나처럼 보이지.
해나야 해나.
뭐야 이 기계적 그러면?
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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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.
어, 어, 아, 아, 흐름 좋았는데.
왜? 무슨 일이야 이게? 어 오케이 오케이.
야 talking하면서 수비하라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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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
사람 사람 사람.
잡아 잡아.
줘 줘.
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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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
야 둘 둘까지 갈 필요 없었는데. 뒤에서 얘기를 해가지고 둘 붙어가지고 하나가 비었어.
괜찮아 줄 거 주면서 해. 괜찮아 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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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면서 하면 돼.
이상하게 들어간단 말이야. 어? 이상하게 들어가도 돼.
집중하고
이기고 있어. 하나 더 넣고 가자.
집중하고
하나 더 넣고. 3점이면 좋고.
움직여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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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줘.
4
뭐만 하면 올려.
나이스 구파울 구파울.
아 하웅이 네 개야.
어?
하웅이 네 개야.
정보아.
19번 19번 몇? 웜즈 19번 파울 몇?
세 개? 아, 아.
세 개구나.
페이크 치지 마.
야, 씨, 설레발 치지 마, 이 새끼야.
아 미안 미안 미안. 아 너무
여기 축구 아니야.
조심해.
축구는 축구는 바로 퇴장이야.
파랑 표정이야?
세게 하면.
two shot이야?
근데 팔 잘 쓰는 사람들이 얼른.
아니 반칙이야. 농구에서.
세 개, 세 개.
야 박스!
야 하나 놓고 자 하나 놓고.
17초 16
9 8
Nice nice nice.
까비 제이 제이. 정범이가 수비를 좀 하네.
사람 봐, 사람!
사람 막아 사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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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사람 막아 사람.
3번!
3점이야?
아 저 너무.
3점이야.
아, 수비가 안 된다. 공격도 안 되는 거.
왜 이렇게 수비를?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괜찮아.